안녕하세요. 덜찌언니 이희경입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구독과 사랑으로 덜찌 언니가 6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. 와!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께 더욱더 양질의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는 것이 최고의 보답이겠지만 덜찌 언니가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요. 구독자 이벤트를 마련을 해봤습니다. 6만이니까 뭔가 6에 좀 걸맞는 6이 뭔가 들어가는 덜찌 언니 6종 키트를 준비를 해봤어요. 짜잔! 천사채, 천사채에 없어서는 안 되는 베이킹소다, 천사채만큼 사랑해주시는 포두부, 이거 없으면 제 요리가 힘들죠? 스테비아, 물엿 대신 많이 사용하는 액상 알룰로스, 어떠한 튀김 요리도 가능하게 해주는 부침 튀김 전용 올리브유입니다. 이 6종 세트는 제 덜찌 언니 요리에서 많이 쓰이는 식재료이기도 해서요. 이 식재료 있으면 보다 쉽게 저의 음식 함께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선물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제가 더보기란에 저의 인스타그램 주소를 올려놨습니다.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해주시고요. 제가 해당 컨텐츠를 하나 사진을 업로드 해놓을 건데요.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6분! 참여 기간은 이 영상을 보시는 날부터 6월 12일 일요일 자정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그래야 또 제가 여러분들하고 DM도 보내면서 주소도 받고요. 뭔지 아시죠? <laughs> 소통 뭔지 아시죠? <laughs> 늘 감사합니다. 저도 제가 이 레시피를 통해서 많이 변화했고 이것들을 여러분들께도 많이 공유하고 싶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고 맛있다고 해주시고 또 살 빠졌어요 이런 소식도 들려주셔서요. 정말 제 일처럼 기쁘더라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족한 부분도 많겠지만요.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과 응원으로 <laughs> 한 발 한 발 나아가 볼게요. 구독자 이벤트를 자주자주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어떻게 또 실버 가면 또 해야 되나? 아이, 그럴 날이 올려나? 에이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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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덜찌언니였습니다.